안녕하세요, 은블리니팅입니다. 오늘은 트리 모티브 매트를 연결해서 조금 더 큰 매트를 만들어 볼게요. 저는 도톰한 실로 만들어 둔 게 있어서 이걸로 뜰 거고요. 샘플은 18합 면사로 만들었어요. 여러분도 갖고 계신 실로 트리 모티브 매트 2장 이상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같이 시작해 볼게요. 저는 트리가 큰 편이라서 사각 한 단을 더 떴고요. 마지막 짧은뜨기는 하지 않으셔도 돼요. 우선 순서대로 잘 놓으시고 가로, 세로, 이랑 빼뜨기로 연결을 할게요. 순서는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. 저는 세로 먼저 할 거고요. 모티브 앞면끼리 보도록 이렇게 놓으시고 이쪽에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우선 뜰게요. 그러면 모서리 부분에 사슬 3코, 여기에 중간 사슬에서 시작을 할 거고요. 안쪽에 선은 뜨지 않고 바깥 선 2개를 연결을 할 거예요. 그러면 이 사슬, 중간 사슬, 바깥쪽 하나를 걸고요. 그리고 이쪽 편도 사슬 3코 중에 바깥쪽 이렇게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우선 사슬 한 코 해주세요. 빼뜨기기 때문에 어차피 숨길 수가 없어서 이거는 마지막에 정리할게요. 다음은 또 사슬 나오죠. 이랑으로 한 줄, 이쪽 편 모티브도 바로 옆 사슬, 바깥쪽 이랑으로 한 줄 이렇게 바늘 넣고 빼뜨기, 실 가져와서 빼뜨기 연결을 했고요. 다음은 한길 긴뜨기 부분이에요. 이쪽도 이랑으로 바깥쪽 한 줄만 거시고 이쪽 편 모티브도 한 줄, 실을 가져와서 그대로 빼뜨기 이렇게 쭉 연결하시면 돼요. 코 빠뜨리지 마시고 쭉 뜰게요.
사슬 부분 이랑 빼뜨기를 쭉 떴고요. 위쪽 사슬 부분 앞까지 왔어요. 펼쳐보면 연결이 잘 됐고요. 당겨지지 않게 잘 펴주세요. 이제 위쪽 사슬 3코를 마저 뜨면서 위쪽 모티브와 연결을 할게요. 첫 번째 사슬 한 줄과 쪽편 모티브 한 줄 빼뜨기 해주시고요. 이제 중간에 있는 사슬 한 줄, 쪽편 중간 사슬 빼뜨기 여기까지 해주시고 이제 위쪽 편 모티브 두 장을 또 같이 잡고요. 바로 연결을 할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도 여기 중간에 있는 사슬부터 시작할 거예요. 사슬 한 줄, 그리고 이쪽 편 중간 사슬. 이때 연결할 때 잘 당겨서 해주셔야 돼요. 실 잘 당겨서 빼뜨기로 연결. 그러면 아래 위가 연결됐고요. 또 이제 여기 위쪽 모티브 쭉 떠주시면 돼요. 다음 사슬 부분 한 줄, 이쪽 편 사슬 부분 한 줄, 실 가져와서 또 빼뜨기. 이제는 한길 긴뜨기 코, 이랑 한 줄, 이쪽 편 모티브 한길 긴뜨기 부분 이랑으로 이렇게 빼뜨기. 이렇게 계속 떠주시면 되고요. 연결이 잘 됐는지 볼게요. 이렇게 됐어요. 또 여기까지 다 뜨고 올게요. 위쪽에도 사슬 3코 중에 중간 사슬까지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. 빼뜨기를 해주시고 실을 빼서 자를게요. 그러면 우선 세로 부분 다 연결이 됐고요. 이제 이렇게 접어서 가로 부분을 뜰게요. 방식은 똑같아요. 사슬 3코 중에 중간 부분, 이쪽 편에도 중간 사슬 또 이렇게 놓고 실을 가져와서 우선 사슬 한 코 해주시고 또 옆 사슬부터 쭉 떠주시면 되고요. 여기 4장이 다 연결되는 이 부분 여기에서 다시 올게요. 가로 부분 한길 긴뜨기까지 우선 떴고요. 그러면 여기 중간에 세로로 연결된 부분 나올 거예요. 이쪽도 중간 사슬에서 연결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끝에 사슬 한 코가 남아있죠? 여기 한 코를 마저 뜰게요. 다시 1항으로 한 줄, 쪽편 한 줄 빼뜨기 해주시고, 그리고 여기 연결된 부분은 그대로 넘어가서 이쪽에 또 남아있는 사슬 한 코 쪽으로 바로 넘어갈게요. 한 줄, 쪽에 사슬 부분 한 줄. 이때는 또 빼뜨기가 너무 당겨지지 않게 길이를 유지해 주시면서 떠주시고요. 다음은 또 그대로 계속 뜨시면 돼요. 이제 한길 부분 이렇게 빼뜨기. 그러면 중간 부분도 연결이 잘 됐어요. 여기까지 뜨고 올게요. 가로 부분도 중간 사슬까지 다 떴어요. 세로에서 그렇게 못했는데 마지막에 사슬 한 코 해주시고 실 빼서 잘라주시면은 더 단단하게 연결이 돼요. 연결주시고 이렇게 4개를 다 연결했고요. 이제는 여기 테두리 부분 만들게요. 사각 테두리는 아래쪽 모서리에서 시작을 할 거고요. 보통 모티브 뜨는 것과 같아요. 쭉 사슬 공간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 주세요. 꼬리실은 같이 뜰게요. 기둥코를 사슬 하나, 짧은뜨기 하나, 사슬 하나 이렇게 잡을게요. 사슬 하나, 그 자리 짧은뜨기 한 코, 사슬 한 코 이렇게 해주시고 바늘 바로 아래 사슬 부분에 표시해 둘게요. 이제 기둥코를 떴고요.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두 코 더, 한 코, 같은 자리 한 코 더. 그러면 모서리의 절반을 떴고요. 다음 사슬 자리에 한길긴뜨기 3코를 뜰 거고요. 그 사이에는 사슬 한 코를 해주세요. 다음 사슬로 넘어가서 또 한길긴뜨기 3코, 하나, 둘, 같은 자리 한 코 더. 하면 3코를 떴고요. 또 사슬 한 코. 다음 사슬 자리로 넘어가서 또 한길긴뜨기 3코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사슬 한 코. 여기도 3코, 사슬 한 코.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. 여기 연결된 부분도 3코, 사슬 한 코 이렇게 뜰 거예요. 우선 여기까지 뜨고 올게요. 사슬 한 코. 여기서는 여기 공간에도 한길긴뜨기 3코, 여기도 3코 그대로 뜰 거고요. 중간에 또 사슬 해줄게요. 하나, 둘, 셋, 사슬 한 코, 이쪽 편에 있는 꼬리실 같이 뜰게요. 이쪽 공간으로 넘어와서 또 한길긴뜨기 3코, 사슬 한 코. 여기까지 쭉 떠주시고요. 여기 모서리 부분에서 다시 올게요. 코, 사슬 하나. 이렇게 한 면을 다 떴고요. 반대편 모서리 부분에 왔어요. 여기는 한길긴뜨기 3코, 사슬 3코, 한길긴뜨기 3코, 총 9코를 다 한 곳에 넣어줄게요. 하나, 둘, 셋, 사슬 셋, 그리고 같은 자리 한길긴뜨기 3코 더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또 사각 부분을 만들어 줬고요. 이쪽은 또 이쪽과 같이 세 코 사슬 하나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. 사슬 하나, 다음 사슬로 넘어가서 한길긴뜨기 세 코, 둘, 셋, 사슬 하나. 이렇게 이쪽 면 모서리, 이쪽 면 모서리, 또 여기까지 쭉 다 뜨고 다시 올게요. 넓게 사각 테두리 한 단을 다 떴고요. 이제 처음 시작했던 모서리 부분만 남았어요. 절반을 뜨고 갔기 때문에 같은 공간에 한길긴뜨기 3코 마저 더 뜰게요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여기까지 뜨시고 짧은뜨기 마무리를 하실 분들은 표시한 기둥코에 긴뜨기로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실 감고 표시한 기둥코 여기 사슬과 두 번째 코 걸쳐서 이렇게 바늘을 넣고 실 가져와서 세 줄 다 빼기. 그런데 더 확장을 하실 분들은 이 상태에서 사슬 한 코 해주시고 두 번째 코에 긴뜨기로 빼뜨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 처음 시작할 때처럼 사슬 하나, 같은 공간에 짧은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그리고 같은 자리 한길 긴뜨기 두 코 더 떠주시고요. 사슬 한 코, 다음 사슬 자리 넘어가서 또 한길 긴뜨기 세 코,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. 이제 짧은뜨기 테두리를 하실 분들은 기둥코에 긴뜨기로 빼뜨기를 해주신 다음 여기에서 이제 테두리 할 실을 그대로 빼주세요. 그리고 여기 공간에 바로 짧은뜨기 한 코, 그런 다음 여기 꼬리실들은 잘 당겨주시고 같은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 더, 이 두 번째 코에 표시 하나 해둘게요. 모서리에는 총 3코를 뜰 건데 나머지 한 코는 다 뜨고 마지막에 뜰게요. 이제 이쪽으로 한 코에 하나씩 쭉 떠줄 거예요. 바로 옆 코는 기둥코 자리, 짧은뜨기 한 코, 또 이제 두 번째 코, 짧은뜨기, 세 번째 코도 꼬리실은 잘 당겨주시고 이제 사슬 부분에서는 그냥 공간에 그대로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. 또 이어지는 한길 긴뜨기 코, 한 코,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쭉 떠주세요. 여기 모서리에서 다시 올게요. 한쪽 면 짧은뜨기를 다 떴고요. 사슬 3코가 있는 모서리 부분에 이 공간에 짧은뜨기 3코 다 넣어주시고 또 이어지는 부분은 한 코씩 떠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한 바퀴를 다 뜨고 다시 올게요. 사슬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한길 긴뜨기 코 빼먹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테두리를 다 떴고요. 마지막 짧은뜨기는 처음 시작했던 공간에 한 코 떠주시고 이제 표시한 두 번째 코와 한 코 만들기로 마무리할게요. 여기에서 실을 잘라주시고 이 꼬리실은 표시한 두 번째 코 뒤쪽에서 바늘 넣고요. 꼬리실을 뒤로 빼고요. 그리고 꼬리실이 나왔던 코 마지막 코 여기 사이로 바늘을 넣고 꼬리실을 뒤로 빼주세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 코가 만들어졌고요. 이제 뒤쪽에서 매듭하고 숨길게요. 주고 바늘로 트리모티브매트 4장을 연결해봤어요. 크기 차이가 많이 나네요. 시침핀이나 테이프를 활용해서 잘 고정시켜 주시고 무거운데 눌러주시면 예쁘게 펴질 거예요. 원하는 크기로 다양하게 만들어 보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